네, 여보세요?
네, 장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장대장티비는 어, 잘 보시고 계신가요?
네네네.
별로 열심히 안 보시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저 궁금, 네네.
네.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그, 아, 제가 혼인을 좀 해야 돼가지고 그 부분에서 비과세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요.
네. 네.
네네.
말씀해 보세요.
네, 일단 제가 지금 송도에 있는 이편한 세상에 지금 살고 있고요.
송도 이편한 세상.
네네. 이, 음,
어, 지금 결혼 전이신데 이미 동거 들어가셨나 보죠?
네, 맞아요. 식은 올렸고요. 네.
제가 목소리만 들어봐도 귀신입니다.
네.
예.
<laughs> 네네.
아, 식금 올리셨고. 여기 몇 평이죠?
이십구 평입니다.
이십구 평이시고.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올해 칠월에 입주하는 영종도 호반 아파트가 있거든요.
예.
제 명의로.
영종도 호반.
호반, 네네.
몇 평이? 삼십사 평?
삼십사 평, 네네.
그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와이프가 이제 저기 힐스테이트 송도 사 차가 청약이 돼가지고요.
예. 예. 송도 힐스테이트.
네네. 그래서 아직 이번 주까지 계약 기간인데 좀 고민이어가지고 이걸 이게 삼십구 평에 됐거든요.
예. 몇 평이죠, 여기는?
네.
예. 자, 뭐, 뭐가 고민인가요? 예.
아, 제가 이제 이편한을 팔고 이제 영종도에 입주를 하고
예. 자, 이편한 세상은 언제 취득하셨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월. 네. 네.
이 영종도 호반은요?
지금 장, 어, 이천이십 년 오월에 계약했습니다. 청약돼가지고.
분양받으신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입주는 언제죠?
입주는 올해, 올 칠월부터 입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입주.
네.
송도 힐스테이트 사 차는 올해 지금 분양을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입주더라고요, 여기가. 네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주.
네네.
자, 예, 그런데요.
네, 지금 제 생각은 일단 이 편을 팔고 호반에 들어가서 제가 일 주택을 만들고, 어, 혼인신고를 아직 못해가지고 혼인신고를 하고 바로 그래서 와이프랑 이제 해가지고 와이프 이제 중도금이 좀 부족하니까 제가 증여로 하게 되면 이제 한 육억 정도까지는 그게 세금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네. 네. 부부간에 십 년 동안 육억은 증여할 수 있죠.
네네. 그래서 그렇게 좀 진행하면 이게 그 호반 아파트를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 건지 이게
네. 증여를 한다는 게 어떻게 증여를 한다는 거죠?
네네.
방식이?
어, 그러니까 혼인을 하니까 혼인을
돈, 그러니까 송도 힐스테이트 사 차는 본인 돈으로 내시겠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와이프 돈이 없으니까. 네. 제가 이제 예.
일단은 지금 혼인신고를 하셔도, 자, 송도 이편한 세상은 일시역 일가 이주택 입주가 이제 칠월이니까 이거는 이천이십 년 오월이면은 조, 송도가 조정대상 지역 되기 바로 전에 지금 분양을 받으신 거죠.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거 삼 년 이내에 팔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자, 첫 번째 알아야 될 게 일시역 일가주택은 송도 이편한 세상은 삼 년 이내에 팔면 된다.
네네.
혼인신고 이후에 오 년 이내에 영종 호반이든 송도 힐스테이트 사 차든 매도를 하면 하나는 비과세 받을 수 있다.
네네.
하지만 영종도 호반을 팔고서 송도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송도 이편한 세상. 어떻게 보면 이제 바로 송도 이 전철역의 끝에 부분에 있는 게 이편한 세상이고, 사 차는 좀 요만큼 있나요? 한 요만큼 그 호수 쪽에 있는 거고, 어, 송도는 지금 조금 조정을 받는다는 게 이제 사실 작년에 좀 많이 올랐어요.
그 호수 쪽에 네네. 네네네. 네네.
세종시나 이 송도가.
네.
그러니까 다른 지역보다 좀 많이 오른 게, 송도 같은 경우도 정부 차원에서 송도에다가 이 바이오 산업을 육성시키겠다는 얘기가 나왔었고, 삼성바이오가 또 어, 이 차를 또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더 좀 들썩였던 게 있었고요.
네.
그래서 그거 조금 더 많이 오른 지역이 조금 조정받는 거지 그렇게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송도는 어찌됐든 내년에 좀 입주가 많아요.
음.
내년에 한 육천 세대인가 입주 있을 거예요.
네네.
그리고 나서는 더 이상 이제는 그 지을 공간이 없어요. 거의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는 계속해서 늘어나지만 더 이상 어떤 그 간척을 해서 메꾸지 않은 이상 집을 짓기에는 그 공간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영종도도 나쁘진 않겠지만 영종도보다는 송도를, 그러니까 이편한 세상은 일시역 일가주택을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네네.
그리고 혼인신고를 바로 해도 세 채를 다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예, 지금 혼인신고를 하고 일시역 일가구 이 주택과 한 주택을 먼저 팔아도 비과세 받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가장 지금 문제가 그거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면은 이거죠. 영종도의 이 주택, 지금 이 영종도 호반 서밋 이쪽인데, 음, 남편은 영종도를 가지고 있고, 어, 지금 우리 부인 되시는 분께서는 이제 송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잔금이 언제죠?
네네. 영종도요?
육억을, 그러니까 돈이 필요한 시점이 언제예요?
지금 중도금이 구월에 이제 실행이 되거든요, 와이프가.
중도금 실행은 그냥 저기 사인하면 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잔압을 해야 돼가지고, 네.
네?
잔압이 돼가지고요. 송도, 네.
예.
그래서 제 이제가 빌려주 그러니까 증여하는 식으로 좀 이제 그렇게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
중도금 자사하면 되는데 왜 그, 그때 돈을 현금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죠?
아, 이게 중도금이 안 나오니까요, 지금.
아, 이게 지금 분양가가 얼마죠?
분양가가 지금 확장 빼고 구억 팔, 네, 맞아요.
구억이 넘어가는 거죠, 이거?
구억 팔천육백.
몇 평이에요? 좀 평수 큰가요?
삼십구 평이요.
그걸 얘기를 하셔야지. 지금 그러니까 구억 초과는 또 대출이 안 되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현금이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
네네네.
자, 그러면은 명의를 지금 남편 명의로 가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겠어요. 남편 공동 명의로 가는 건 안 된다.
네네. 아,
그러면 지금 현재 일시적 일가 이주택에다가 주택을 하나 또 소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명의는 지금 갈 필요는 어차피 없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잔금 때 가는 거니까.
네네네.
잔금 전에 그건 한번 살펴봐야 돼요. 잔금 전에 만약에 영종도를 팔아버리면 상관없겠지만 이거 이천이십 년, 오 년이라고 그랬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편한 세상을 팔고 잔금 전에 영종도를 판다고 하면은 남편 명의가 돼서 공동 명의로 가면 좋겠지만 그 전에 처분이 안 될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은 남편 명의는 가면 안 되고 일단은 증여하는 방식으로 가야겠죠.
네네네.
명의는 가지 않고.
네네네.
네, 그렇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아, 저는 이제 이게 저기 궁금했던 게, 어, 이제 이편한 팔고 호반 이제 등기 치고 바로 이게 와이프랑 합치면 이제 주택이 두 개가 돼가지고 이게 그 혼인합가 비과세 특례가 이게 분양권도 포함이 되는지 그거 궁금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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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비과세, 아, 네네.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와이프분께서 혼인신고 하기 전에 만약에, 아니, 하고 나서 분양권이 뭐 있었다.
네.
그러니까 분양은 이미 지금 받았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혼인신고하면은 혼인신고 전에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궁금하신 게 취득 시점으로 해서 만약에 하나를 더 산 꼴이 되지 않냐. 그게 지금 우려스러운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분양, 분양권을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혼인 전에 취득을 한 걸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혼인 그 특례 오 년 거기 그 법률에서는요.
음, 네네네.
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어, 지금, 어, 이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거 쉬운 케이스는 아닙니다. 어, 몇 가지죠? 혼인신고하기 전에 일 주택씩 가지고 있을 때, 이건 일반적인 거죠. 오 년 이내에 한 주택을 팔았을 때 비과세 요건을 갖추면 비과세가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이 케이스는 뭐냐? 남편이 일 분양권 일 주택, 부인 되시는 분은 일 분양권. 근데 결혼하고 나서 혼인신고하고 나서 취득은, 어, 혼인신고하고 나서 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새로운 취득으로 볼 것이냐? 아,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이 분양권도 혼인 전에 취득한 걸로 인정을 해준다. 그리고 남편은 일시적 일가 이주택을 팔고 또 이 일 주택도 한 채를 더 팔아서, 그러니까 지금 혼인신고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세 채 다 비과세를 받는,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게 요점인 것 같습니다.